맞은편에 알차 있어요.
어, 막 손 대, 막 흔들어.
아, 알- 알겠어요.
<laughs>
제가 깨방정막 건드리.
어. <laughs> 어. 소심하게, 소심하게 끄덕하는 거 다 봤어.
아, 끄덕했어요?
어, 소심하게 했어. 오, 멋있네. <laughs> 따라가야지. 형아들 안녕하십니까, 삼호차입니다. 갑자기 나타난 저 멋있는 분들을 한번 따라가 보고 있는데, 어, 좀 벅찬데 속도가 너무 빠른데요? 지금은 금요일. 아, 이게 제가 발음이, 이게 볼 패드가 너무 빵빵하다 보니까 발음이 너무 우물우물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제가 지금 어딜 가고 있냐면 그 군산을 내려갈 겸 해서 군대 선임이었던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진천에서 지금 지내고 있다는데 한번 보자고 하네요. 바이크를 입문했다고. 근데 입문을 엠티 공삼으로 했다가 심심해서 바로 지 구백으로 넘어왔다는데 어디 한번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접선지는 천안에 안라커피 뭐 이 호점 이런 데가 있나봐요. 거기 밥도 팔고 커피도 파나봐요. 잘 됐네요. 점심을 거기서 먹으면 되겠네요. 어, 부지런히 한 사십 분 정도 걸린다고 나오는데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면접 결과는 떨어졌습니다. 나 진짜 내가 떨어질 줄은 몰랐는데 제가 좀 자만했나봐요. 와, 나 같은 인재를 못 알아보다니. 근데 웃긴 게 제가 탈락 발표한 날에 채용 공고를 다시 올렸더라고요. 이건 뭘, 뭘까요? 근데 물어보니까 또 지원해도 된다고 하길래 그냥 지원했습니다. 오기로 그냥 밀어붙일 겁니다. 저는 자존심이 없기 때문에 계속 지원할 거예요. 어쨌든 조금 집중해서 가보겠습니다. 지금 거의 한 아산쯤을, 아산 방조제? 거기로 가고 있는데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핸드폰 가게에 붙어있구나. 찍히고 있어. 이제 타이밍 맞춰야 돼.
아, 타이밍을 또 맞춰야 돼요?
얘랑 얘랑
아, 그래요? 어떤, 어떤 타이밍?
이렇게 박수를 치면
네.
오디오가 팍 튀어.
네.
얘랑 얘랑 그 지점을 맞추면 영상이 맞아. 순서가 맞아.
아, 그래요?
어.
오, 신기하네. 아, 형, 그거랑 그랑 따로니까?
어. 여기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잠깐만.
저는 유턴으로 나오는데, 일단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길을 몰라가지고. 아, 뭐야. 시동 왜 꺼져? 형, 이거 시동 왜 꺼져요?
왜 그랬지? 클러치 안 잡아서 그런 거 아니야? 모르겠어. 얘가 키가 돌아갔나 살짝?
아, 이 달인이 너무 티냈는데?
<laughs> 어, 그럴 수도 있지. 조심해.
네.
내가 앞으로 가?
네.
오케이, 알겠어. 와, 너무 더운데 지금?
뭐가요?
너무 더운데?
덥다고요?
어. 꿍 하지 말고 조심해.
<laughs>
꿍 할 것 같은데.
아, 이거 어렵, 어렵네. 아니에요, 형. 꿍은 아니에요.
<laughs>
제가 엠티 공삼은 꿍했지만, 이거는 꿍 아니에요.
어. 근데 슬라이더 다 있어가지고 뭐 꿍 해도 상관없을 것 같네.
그 박스도 있어가지고,
아,
박스가 먼저 다치지 않을까.
그게, 그게 또 눈물 나는데 박스는 또 아깝잖아.
박스요? 에이, 이것도 뭐 형 소모품이죠. 그 박스 보니까 이미 상처도 많이 나 있던데.
아, 지금 거?
네. 요 왼쪽인가 오른쪽인가 긁혀 있을걸요? 저 세차도 한 번도 안 했어요.
뭐 오토바이 세차 뭐 딱히 안 해도 되지.
근데 형은 세, 새 차잖아요. 신차잖아요.
어, 근데 얘를 굳이, 굳이 안 해도 돼. 그냥 너무 더럽다 싶을 때 하는 거지.
네.
막 병적으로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정적으로?
어. 제일 병적이었던 건 옛날에 이팔이일이었지.
골프요?
크루즈 세차 졸라 했지 옛날에.
크루즈요?
어, 군대 일 호차
일 호차?
세차 하루에 한 번씩 했어. <laughs>
아, 추억인데요, 형 일 호차?
그러니까 도장 상하겠어 그거.
이제 저희 부대 없어졌잖아요, 형.
어, 맞아, 없던데?
저 저번에, 어, 어, 맞아, 형 최근에 양만장 가 다녀오셨다면서요.
여기 우- 우회전?
네. 양만장에서 돌아오는 길에 보니까 부대에 있어가지고, 어?
어, 어.
여기 내 부대였는데? 했는데 없어졌더라고요.
어, 여기 아니네.
아, 형, 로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네가 앞으로 갈래?
<laughs> 아니에요, 형, 아니에요. 지하차도 내려가라고 나오네요.
어. 어.
차 안 와요?
아, 그렇게 이제 다른 분들하고 탈 때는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편이야?
그쵸?
어.
왜요?
나는 보통 세나 없이 많이 다녔었거든.
너무 옛날 사람 아니에요?
그래서 막 수신호 막 이런 걸로 하고.
어, 저 수신호 형 알아요, 이거. 이거, 이거.
그게, 그게 뭐야?
기름 넣자고.
아, 신기하다.
머리에다 총, 총, 총 표시라고 해야 되나?
아, <laughs>
저 오토바이 사고 나서 거의 차 안 타거든요?
어.
<laughs>
아, 오토바이를 그 가져오고 나서?
네.
나 또 사고 났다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진짜 한 출퇴근할 때만 쓰지
음.
거의 안 타더라고요. 친구들이 그래서 어, 어? 변질됐다. 어, 왜 차 안 타냐.
<laughs>
그래서 야, 더 재미난 게 있는데 차를 왜 타? 저 바이크 타고 삽교는 처음 가봅니다요.
처음이야?
네.
와.
가보고 싶긴 했었거든요. 저는 엠티 공삼의 그 네이키드 주행풍 맞아보고, 아, 그 주행풍 그래, 견뎌야지 하면서, 빠따는 더 느끼고 싶대, 주행풍 맞기 싫다 하면서 고민하던 찰나에,
어, <laughs> 어, 어.
어, 그, 뭐야, 레플리카라고 해야 되나? 알차라고 해야 되나?
알차.
걔네들, 걔네들은 또 타기 싫더라고요. 포지션이
어, 알차는 진짜 극악이야.
저랑은 안 맞을 것 같아서,
어, 뭐 이러고 타야 돼.
그러니까요. 네이키드로 또 알아보다가 결국에는 가와사키로 나름 만족해요.
음,
근데 빠따도 좋고 포지션도 뭐 나쁘지 않고.
그렇지. 근데 걔도 이게 좀 짧아가지고 여기 막 바람 많이 맞지 않아?
네. 아, 형 그래도 이게 있는 게 진짜 신의 한 수예요.
어, 맞아.
엠티 공삼 하나도 없었거든.
없는 거보다는 나아, 진짜.
이게 그나마 있으니까 탱크에다가 배 탁 붙이고 타니까 그나마 좀 덜하다?
어, 확실히 그렇지. 어, 옛날에 클래식 탈 때 진짜 이거 하나도 없었는데 뭐 투어링 스크린이라고 찌깐한 거 있어.
네.
고만한 거 있어. 너, 너 거에 달려있는 거만한 거. 그거 하나 달았다고 몸통으로 오는 그게 확 줄더라.
맞아요, 맞아요.
어,
이게 피로감을 좀 더 덜하게 해준다 해야 되나?
어, 엄청, 엄청 중요해.
근데 진짜 있고 없고 차이가 큰 것 같아요.
어. 아, 맨날 혼자 다니다가 이렇게 또 누구랑 같이 가니까 이게 재밌네.
아, 형, 그럼요. 바이크 혼자 타면 안 돼요. 위험해요.
아, 그러니까 위험하다고 하더라.
이게 저도 몰랐는데, 그 사- 사고 나거나 이렇게 뭐 어떻게 잘못되고 하면 제가 혼자 수습을 못하니까 위험하다 하더라고요.
어, 어, 맞아, 그렇다더라. 어, 근데 진짜 안전하게 잘 타야 돼.
아, 그럼요, 형.
응.
저 탄다고 했을 때도 그 십 년 전에 탔던 그 형이 얘기해 주는 게 이제 절대 무리하지 말라고, 절대.
어, 맞아.
그냥 아차하는 순간이 아니라 그냥 네가 자만하는 순간이라고 막 얘기하더라고요.
음.
저도 뭐 항상 조심히 타고 있긴 하죠. 애초에 그냥 방어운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어, 그냥 이렇게 차처럼 타는 게 나는 편해.
천천히요?
어, 그냥 차 따라서.
아, 그럼요, 형. 형, 저는 심지어 막 여기, 여기저기 막 왔다 갔다도 못해요. 이거 박스 달려 있어가지고 이게 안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아, 어, 이게 바람 저항이 생각보다 커.
맞아요. 가끔씩 뺄까도 생각은 했는데, 아, 근데 이 바구니가 있는 게 진짜 엄청 편하더라고요.
어, 맞아. 나도 지금 여기 짐 엄청 다 들어있어.
<laughs> 뭐 들어있어요, 형?
그 막 제주도 가려고 했었는데 못 가가지고 거의 캐리어, 이거 캐리어야, 캐리어 진짜 이거.
네. 아, 진짜요?
어, 여기 안에 꽉 차 있어. 옷, 옷 같은 거.
옷도 있어요, 거기?
어.
오, 저는 신발 하나 있어요, 신발 하나.
아, 그게 부츠라서?
네, 부츠라서 신발 하나랑 모자 하나 달려있어요.
아, 나도 평상시에는 별로 안 넣고 다니는데 이거, 이거를 떼고 다니지, 얘를.
네. 아, 위에 그, 아예 머리, 머리 박스?
어, 위에. 이게 너무 커가지고 너무 대빵만 해, 너무.
<laughs>
근데, 어, 거의 이거는 뭐 배달통이야.
형, 뒤에서 보면 <laughs> 배, 배달, 배달통 같은데요.
<laughs>
<laughs> 너무 배달통 같이 생겼는데? 아, 그,
근데 이거 장거리 하거나 이럴 때는 여기 풀 페이스 두 개 들어가.
<gasps> 두 개나 들어가요?
어, 이거, 이거 탑박스 이름 자체도 투 헬멧 탑박스야.
네. 아, 진짜예요?
어.
어, 이름값 하네요, 형.
근데 진짜 대박이야 이거. 그리고 안전하게도 해, 밤에. 빨개가지고.
오, 근데 지금 낮에 보니까 너무 형 진짜 배달통 같아요.
응. 어. 겁나. 어, 얘는 뒤에서 보는 거 아니야.
아, 앞에 옆에서 봐야 돼요?
<laughs>
아니, 배달통이 너무 크니까 바이크가 좀 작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좀 많이 크긴 해. 앞으로 와볼래?
어, 왜요, 형?
네가 찍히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왜요? 그럼 제가 로드예요?
어, 어, 이쪽.
아, 제가 앞, 앞, 앞장선지 앞장 서분 일 차선 탈게요, 형.
보고. 어,
형, 속도 괜찮은지 얘기해 주세요.
어, 그냥 편한 대로 하면 돼. 무리만 하지 말고.
알겠습니다.
그래, 이게 그림이 맞지.
왜요, 형?
앵글에 이제 네가 찍히니까.
아, 형 십 킬로미터 직진한 다음에 오른쪽 도로로 빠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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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도 보고 있어.
어, 형, 백미러 사이드미러를 보니까 바이크 이쁘게 생겼네요, 형.
<laughs> 뒤에, 뒤랑 앞이랑 완전 딴판이야.
그러니까요. 아니, 뒤에서 봤을 때는 배달통이었는데 괜찮은데요?
어.
아, 오- 여기 천안 올 때까지만 해도 바이크 좀 보였는데 하나도 안 보이네요.
이거 중앙 분리돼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깨방정맞게 인사해야 되는.
<laughs>
제가 소심하게 손 흔들면 잘 안 받아주니까 이게 방법을 터득했어요.
어.
이게 엄청나게 흔들어야 돼요. 그러면 마지못해서 들어주더라고요.
아. <laughs>
그러니까
일어나서 만세. <laughs>
일어나세요?
일어나서 손 들어. <laughs> 스탠딩 해가지고.
아직 위험해요, 형. 무섭단 말이에요.
<laughs>
어, 제발. 좀만 더 가시면 안
왜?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저 기아 N단 났는데 다시 넣기 싫어가지고.
아,
어, 형 맞은편에 알차 있어요.
어, 막 손 대, 막 흔들어.
알, 알겠어요. 제가 깨방정맞게 흔들리.
어. <laughs> 어. 소심하게, 소심하게 끄덕하는 거 다 봤어.
아, 끄덕했어요?
어, 소심하게 했어.
아, 빈정상 할 뻔했다, 진짜.
<laughs>
안 받았으면 진짜. 어때요, 형? 깨발랄하죠?
어, 뒷차가 보기에 되게 귀여웠겠다.
<laughs> 오, 맞네.
<laughs>
아,
나도 무시당했네.
아, 안 받아요.
아, 아, 근데 딴 데 보고 있었나 봐.
아, 그럼 뭐, 어쩔 수 없죠, 뭐.
음. 그래, 이렇게 정신승리하는 거지, 뭐.
아이, 위험하게 흔들면 안 되니까.
<laughs> 어.
어, 형, 여기 가다 보면 그 로또 맛집 있는데 아니에요?
그래?
네. 형 혹시 현금 있으세요?
아니?
아, 로또 일 등 놓쳤다.
<laughs>
아, 형, 여기 로또 맛집이잖아요.
아, 몰랐네.
저기서 일 등 엄청 많이 낸대요. 아, 저기 맛집인데 일 등 놓쳤어요, 형.
하지만 그게 우리는 아니지.
아니에요, 형. 제가 샀으면 일 등이에요.
아, 여, 여기 동네 냄새가 좀 안 좋은데?
어, 무슨 냄새요? 소똥 냄새요?
어.
형, 그래도 이거라도 맡아야 좀 이렇게 조화가 맞지 않을까요? 향긋한 것만 맡을 수는 없으니.
굳이?
제가 형 전역하고 나서인지 언제부턴지 뭐랄까 부처가 됐다고 해야 되나요? 그냥 아 뭐 그래 그럴 수 있지 막 하면서 성격이 많이 유해졌다고 해야 되나? 형 저 군대 있을 때는 개팍했잖아요.
<laughs>
왜 웃어요 형? 아니라고 해야죠.
어, 어, 아니야. <laughs>
<laughs> 예? 아니라고 해야죠 형.
영업을 해봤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아,
사람을 다뤄봐서.
아 그래서 그런가?
어, 나도,
네.
나도 영업 한번 간다 보니까 인간관계가 좀 더 쉬워진 느낌은 있어.
좀 어떻게 다가가고 막 이런 느낌?
어, 그리고 누가 뭔가 좀 삔또 상하게 했다거나 뭔가 그런 행동을 해도 전혀 뭐, 그럴 수 있지.
네. 어 그래요?
어,
좀 반대로 누가 좀 삔또 상하게 했다 그러면 그냥 그걸로 끝이에요. 그냥
어, 그것도 방법 중에 하나지.
어떻게 보면 아 그냥 이걸로 싸게 먹혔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어, 손절 비용.
아, 이 차가 조금만 천천히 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음. 화물차 너무 가까이 가면은 옷에 먼지 다 묻는다.
알겠습니다. 저 올 때 기름 만땅이었는데
어.
지금 반칸이에요.
야, 너무 빨리 다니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게 제가 운전을 못해서인지 아니면 얘가 진짜 기름을 많이 먹는 건지 제가 알피엠을 최대한 안 쓰려고 단수도 빨리빨리 올리거든요.
어. 아, 기름통이 작아서 그럴 수도 있지. 어. 트라이엄프네.
어쩐지 저한테는 씩씩했는데 형한테는 손 좀 힘드네요.
그래? 아니, 트라이엄프 못 알아봤을 텐데.
아, 딱 알아본 것 같은데요. 저한테는 되게 살짝 들고 말았는데 형한테는 흔들흔들 했잖아요.
어. 음. 두 명이어서 더 이 단으로 한 거 아니야?
어우, 방지턱이 살벌한데? 쭉이요?
어, 쭉. <laughs> 여기 뭐 방지턱이 아닌데 이건 연석인데. <laughs>
<laughs> 오, 형, 이 어깨형들 잔뜩 있는데요, 이거?
어우.
이거 될 때가 있나? 아, 형, 저 이거 박스 때문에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어, 들어가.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 들어갈 수 있다고요?
어.
안 걸려요?
살짝 걸리긴 하는데 살짝 오른쪽으로 숙여서 가. 어, 됐어. 말랑해서 괜찮아.
아, 어려, 어렵, 어렵네.
<laughs> 아, 동생은 보내고 저는 이제 군산으로 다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맨날 혼자 다니다가 이렇게 또 누구랑 같이 타니까 이게 또 나름 재미가 있네요. 종종 이렇게 타고 다녀야겠네요. 여기서 군산까지는 거진 한 세 시간 또 가라고 나오니 한번 열심히 가야겠네요. <laughs> 인사했습니다. 이런 코너길에서는 익숙하지 않다면 굳이 무리해서 인사를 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위험한 상황이 없었기 때문에. 솔로 라이딩 하시는 분들 은근히 많네. 어, 드디어 인사할 타이밍이 오고 있는데. 안녕하십니까. <laughs> 거의 뭐 인사에 진심인 사람들이야 오늘. <laughs> 또 졸리기 시작하네 여행. 음료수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여기는 예산. 아우, 너무 졸려서 또 잠깐 커피 좀 마시고 다시 출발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는 예산 쪽을 지나고 있는데 제가 스크램블러 처음 사서 장거리를 처음 내려갔던 길인데 아주 엄청난 추억이 서려 있습니다. 처음 내려가는데 그래서 그날 태풍이 와가지고 가는 내내 그냥 비가 왔어요. 그때 왜 일기예보도 못 봤나 몰라. 진짜 다행인 건 밤중이었는데 그래도 잘 도착했었다는 거죠. 어, 이제는 비 오는 날 운행 절대 안 합니다. 공사를 많이 하는구나. 수고 많으십니다. 수고하세요. 아니 근데 왜 오늘도 비가 올 것 같은 날씨지? 낮에 진짜 엄청 맑았는데.
오늘 또 이대로 끝내기 아쉬우니까 또 썰을 하나 풀어야겠군요. 무슨 썰, 썰 푸는 채널 같긴 하지만 감사하게도 제 영상을 기다려주시는 형아들 덕분에 또 썰 풀 맛이 납니다. 군대 썰. 군대 선임이었던 친구인데 이 개월 차이였나 그랬던 것 같아요. 되게 괜찮은 선임 중에 하나였는데 이 친구가 전역하더니 존댓말을 하네요. 어색하게. 제가 근무했던 부대가 가평 가는 데 있는 국군 청평병원이라는 데였어요. 거기서 수송, 거기는 병원이니까 후송이었죠. 후송. 그 운전병이었는데 그 친구는 정비병. 와, 또 옛날 생각나네. 거의 뭐 육십 년대 그런 창고로 써야 될 것 같은 벽돌 건물을 생활관으로 썼었습니다. 이사를 가네 마네 했었는데 결국 제가 전역할 때까지 이사를 안 가고, 전역하고 나서도 한 삼, 사 년 정도를 더 이사를 안 가다가 지금은 국군 구리병원인가로 옮겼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느 날 그쪽에 그 경춘국도로 가다 보면 신청평대교 지나가지고 청평 시내를 바로 빠져나가자마자 있는 내리막길 쪽에 부대가 있었는데 이제 없어졌더라고요. 아예 싹 다 밀어버렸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그쪽으로 진짜 오줌도 안 넣어야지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막상 또 없어지니까 조금 서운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역시 취미가 같아야 이게 사람들이 잘 통하는 것 같아요. 이 친구도 바이크 입문하고 나서 지금 몇 년째야. 제가 십오 년도에 전역했으니까 팔 년 만에 만났는데요. 군대 전역하고 만난 친구는 거의 이 친구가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 개 악당 같은 선임도 있었는데 진짜 영창 보내버리고 싶었는데 갔다 오면 이 주를 또 봐야 되잖아. 그러니까 다 참았던 <laughs> 그런 선임도 있었던 기억이 있네요. 걔가 진짜 역대급 나쁜 선임이었죠. 어떻게 사나 참 궁금하네. 혹시 형아들도 지금까지 만나는 군대 동기나 선후임 있으신가요? 이게 참 나이가 들다 보니까 갈수록 인맥이 좁아지는 것 같아요. 제가 서른둘밖에 안 됐지만요. 와, 마흔 되면 진짜 한 연락한 사람 세 명 정도 될라나? 근데 이 친구도 전역하자마자 영업을 잠깐 했었어서 그런가 어, 되게 말이 잘 통하네요.
뭔가 좀 제가 느끼는 감정을 많이 이해하고 있어서 되게 반가웠습니다. 뭔가 좀 해탈한 느낌이에요. 아, 그리고 제가 쉴 순 없어서 그래도 차선책으로 어디 뭐 계약직이지만 연봉도 어느 정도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엄청 짤 걸로 예상이 되지만 그냥 알바처럼 좀 설렁설렁 다니려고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 쪽 맞는 건데 뭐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혼자 영상을 맨날 올리다 보니까 혼잣말이 점점 더 늘어가는 것 같습니다. 카메라를 끄고 집으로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삼호차였습니다.